자, 오늘은 어느 단원이 될까 볼까? 어, 직선의 방정식. 굉장히 중요한 기다. 뭐, 별로 어렵지는 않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기다. 그래서 설명을 우선 뭐 요만큼 하고, 이 양도, 문제도 줄은다고 줄었는데도 억수로 많다. 하루 만에 공부가 다 안 될 기야. 마음 편안하게 먹고. 중요하니 꼭 숙지하도록 해라. 모든 직선의 방정식은, 모든 직선, 접선도 직선이다. 모든 직선의 방정식은 한 점은 꼭 줘야 된다. 접점을 주든지 외곽의 점을 주든지 무슨 어떤 형태든가 점 한 점은 주어야 문제가 풀린다. 한 점 주면 무조건 답을 적을 수가 있다. y 마이너스 와이 원 equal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 원, 이게 이 답이라. 그 문제 안에서 기울기만 눈여겨 찾아갖고 요 자리에 딱 적어주면 해결은 된다. 자, 예를 들어서 문제 다섯 개 있는데 기울기가 이고 이렇게 조건이 주어지면은 y 마이너스 와이 원 equal 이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. 평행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삼이다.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똑같겠지, 그죠? 그러면 m 대신에 삼. X축과 각 시타를 이룬다. 각 시타를 이룬다. 그것이 기울기라. 탄젠트 시타 이라면 그게 기울기라. 이제 점을 두 점을 준다 이라면 기울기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여기 기울기라. 그리고 기울기 m과 수직이다. 수직 기울기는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지, 그죠? 예. 그래서 마이너스 m분의 일을 딱 넣어주면 되고, 그 다음 요까지가 이제 기본 스타일이고, 육 번 x 절편이 A고 y 절편이 B다. 그러니까 x 절편, y 절편을 주는 문제가 있어. 그럼 요렇게 대답해 주면 돼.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 equal 일. 둘 중에 하나가 제로 되면 안 된다. 그죠? 살아 있어야 된다. 절편이. 네. 정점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. 이 직선인데 A, B를 꼭 지난다 이라면 이렇게 되죠. 이는 사실 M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개념도 있다. X equal A 잡아있고 Y equal B 잡아요. 뭐 equal 항상 성립하지. 그러니까 A, B를 지난다. 그러면 이렇게 된다. 그 다음에 두 직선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. 그러면 그대로 적어주면 돼요. 이렇게 플러스 K 플러스 이렇게 여기 답이라. 근데 조건이 한 개 주어지겠지. 예를 들면 영, 영을 지난다 하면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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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대입해도 식은 성립할 때 K 값이 나오겠지. 이렇게 한 차원답게. 뒤에 배우겠지만 원의 방정식도 원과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, 그때는 이제 이 차니까 직선이 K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잡아 엮으면 된다. 이제 오늘 그것도 배우기로 하고, 자, 밑에 문제 한 개 정도는 풀어야 되겠지? 두 직선의 교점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, 아까 이야기했지, 그죠? 이렇게 바로 적어 K라고 처리됐는데 여기 답인데, 요놈이 원점을 지난다 하니까 엑스와이 대신에 제로 제로 대입하면은 일 마이너스 삼 케이가 제로 이렇게 나오지. K 값이 나오지. 요 K 값을 요 딱 적어주면 이야기 끝난 기라. 뭐 요거를 예쁘게 하는 거는 할 수가 있겠지. 그죠? 뭐 갈로 풀어갖고 더하기 빼기 뭐 적다 해줘갖고 양함수를 해주든지 음함수를 해주든지 예쁘게 하면 되겠지. 밑에 여유가 좀 있으면 내가 예쁘게 해줄 낀데 밑에 여유가 없네. 됐나? 가볍게 워밍업이고 요번 시간에는 요 단어는 암기 단원이다. 달달달달 외우도록 해라.